1393번째입니다. 어려움은 견뎌도 부귀영화는 견뎌내기 힘들다. 어려움은 견뎌도 부귀영화는 견뎌내기 힘들다는 중국 속담이 있다던데 와 닿는가? 글쎄요. 어려움을 언제 어디까지 견딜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부귀영화까지 견뎌내기 힘들단 말은 이해가 안 간다 이 말인가? 네, 나도 그래. 지금껏 어렵고 힘들었던 일들 다 버티고 견뎌냈다. 버티고 견뎌내지 않을 재간이 있나. 계속 살아가야 하는데 말이다. 능력이었는지 운이었는지는 몰라도 지금 이만큼 살아있는 걸 보면 버텨내고 견뎌낸 것임에 틀림없다. 태어나고 자랐던 운이 특출난 게 없었던지 부귀 영화와는 거리가 완전 멀다. 그럼에도 오랜 역사를 가진 중국인 말을 믿고 싶다. 그래서 부귀영화까지는 안 가봤다는 안도감 같은 게. 어려움은 견뎌도 부귀영화는 견뎌내기 힘들다는 중국 속담이 있다던데 와 닿는가? 글쎄요. 어려움을 언제 어디까지 견딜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부귀영화까지 견뎌내기 힘들단 말은 이해가 안 간다 이 말인가? 네, 나도 그래.